이제 준비를 하고 아, 출발을 합니다 이제 몇시에 잤어요? 어제요? 어제 4시인가? 3시 반인가? 3시 반? 니다 뭔가? 지금 열정이 나..나만 대박자 우리가 드디어 유니버션 왔죠 <laughs> 여기 내리지 저기요 여기 내리지 말 돼. 네. 아, 신나 신청하는 거. 하하하하리안 빈민요. 아가 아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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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. 와우 빈민요. 리안 빈민요. 와 커리안 빈민요. 예.